신통 라미입니다. 신통 신점 선생님 중에서 천궁불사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통 천궁불사입니다. 연애, 사업, 궁합, 진로, 시험, 합격, 친절하게 어떤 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전화 주세요.
신통 천궁불사 선생님은 늘 맑고 깨끗하고 정직한 상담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특히 천궁불사 선생님은 실패한 고통은 잊어버려야 하지만 그것이 준 교훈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. 인생은 후진기어가 없다고 하신 신통 천궁불사 선생님은 늘 웃으시면서 내담자분들에게 긍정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시행착오가 적은 길로 선택을 할 수 있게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신통 천궁불사 선생님은 연애점, 궁합, 직업 등 다양한 분야의 점사를 봐주시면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널 수 있게 튼튼한 지팡이를 쥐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신통 천궁불사 선생님에게서 받은 긍정과 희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내 인생에서 승승장구하는 탄탄대로를 만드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신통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